에어컨 설치 교육하고 있습니다. 자, 용접하셨고 매립배관 지그 스탠드 설치하셨고 벽걸이 설치하셨고 실행이 설치하고 있습니다. 설치하신 거 새는지 한번 테스트. 여기 구찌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요래 만들었습니다. 네, 스탠드 테스트. 자, 질소. 요거 자석 붙여서 딱 붙였습니다. 자, 얘네가 새는지 보면 됩니다. 이렇게 끄리 배관 안 셉니다. 자, 살짝 새는 거 다시 해볼게요. 살짝 풀었을 때, 살짝 새면 질소가 이렇게 떨어집니다.
예.
떨어집니다. 자, 근데 미세하게 샌다. 뭐 하루 있다가 약간 떨어질 수도 그렇습니다. 자, 미세하게 샌다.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네. 소리는 아까 들리는, 지금 소리 이렇게 살짝 더 줘볼게요.